이번에도 또, 또, 또 신발 커스텀입니다. <laughs> 이건 지인의 따님분의 신발이고요. 골든구스입니다. 신던 건데 이제는 잘 안 신게 된다 그러네요. 그래서 이 신발을 커스텀으로 한번 해달라고 했는데, 사실은 이제 헌신발은 페인팅을 입히거나 다른 작업을 하는 게 무서워요. <laughs> 이번에는 두 가지 기법을 사용해 볼 겁니다. 하나는 포인트를 주기 위해서 이게 냅킨인데요. 냅킨 아트를 해볼까 하고요. 두 번째는 아, 이렇게 손수건을 사왔어요. 손수건을 이용해서 신발에 한번 덮어볼 겁니다. 먼저 냅킨 아트부터 시작할 건데요. 냅킨 아트를 저도 해본 적은 없습니다. 해본 적이 없지만 동영상으로 공부를 많이 했어요. 일단 신발에 있는 코팅을 제가 할 부분만 지워줄 거기 때문에 많은 부분을 지우진 않을 거예요. 자, 이렇게 아세톤으로 커스텀 할 부분을 닦아줬고요. 냅킨 아트를 어떻게 할 거냐면요. 뭐 많은 부분을 덧칠할 건 아니고 한 부분만 포인트로 하트를 하나 넣으려고 해요. 어울리는 하트를 골라서 그 부분만 자를 거예요. 이 하트가 좀 어울릴 것 같아서 저 하트를 사용하겠습니다. 하트를 자를게요. 이렇게 자른 하트를 포인트로 이 신발에 여기에 이렇게 붙일 거거든요. 그래서 하트가 두 개가 필요합니다. 이 하트를 모양대로 예쁘게 한 번 더 잘라줍니다. 그러니까 배경이 같은 흰색이라서 너무 꼼꼼하게 안 잘라줘도 될 것 같아요. 아, 냅킨을 사면 총 세 장으로 구별이 되어 있거든요. 한 장만 남기고 다 떼줍니다. 쓸 것만 따로 잘 모셔놓고요. 이제 본드를 칠해야 되는데, 다른 본드를 칠하면 색깔이 올라오잖아요. 본드 자체 색깔이. 그래서 오공 본드 같은 노란색 그런 본드를 쓰는 게 아니라 패브릭용 마드파지예요. 이거를 사용해서 냅킨을 붙여줄 겁니다. 붙일 부분에 본드 칠을 살짝 해주고요. 두껍게 바르면 안 됩니다.
올릴 부분에 본드를 살짝만 조금만 발라주고요. 모양에 맞춰서 냅킨을 붙여줍니다. 가운데만 잘 붙여주고요. 이때 너무 힘을 주면 이 냅킨이 너무 약해서 찢어지기 때문에 조심조심해서 잘 하셔야 돼요. 모양 잡힌 대로 마드파지를 발라줍니다. 이 마드파지는 마르면 색이 투명으로 변합니다. 그러니까 바를 때 색깔이 좀 있다고 하더라도 참아주시고요. 이렇게 바른 다음에 스펀지 붓에 물을 살짝 묻혀가지고, 너무 많이 묻히지 말고요. 이렇게 콕콕콕콕 눌러줍니다. 이때 만약에 누를 때 옆으로 이런 식으로 붙이면 냅킨이 찢어지거든요. 수직으로 꼭꼭꼭꼭 이렇게 눌러주게 합니다. 스펀지 붓이 없는 분들은 이 물티슈거든요. 물티슈로 눌러주시면 돼요. 사실은 물티슈가 훨씬 더 편합니다. 이렇게 붙여주면 포인트가 생겼죠? 이대로 끝이 아니고요. 이대로 말려줍니다. 열심히 말려줘서 이렇게 나왔습니다. 지금은 살살 문질러도, 세게 문지르면 안 돼요. 아직 살살 문질러도 벗겨지거나 묻어나지 않아요. 코팅까지 아주 잘 됐고요. 이대로 상온에서 좀 말려야 되기 때문에 이제 다른 작업을 할게요. 말리, 마르는 동안 여기에 손수건으로 작업을 한다 그랬잖아요. 손수건으로 반을 접어서 그대로 잘라줄 거예요. 이렇게 반을 잘랐고요. 반 자른 거를 한쪽씩 여기다 이렇게 붙일 거예요. 일단 마무리가 있어야 되니까 이제 어느 만큼 붙여서 올릴 것인지 계산을 할 때 그냥 하지 말고 마스킹 테이프로 일단 본을 떠줍니다. 천을 붙일 만큼 그림을 그려줍니다. 이제 본 뜬 거를 떼주고요. 삼각 꼭지점이 여기가 돼야 될 거거든요. 여기가 가운데가 되니까 가운데에 맞춰서 일자로 붙여주면 이렇게 모양이 나와요. 본 뜬 것보다 살짝 조금만 더 크게 잘라주면 되는데 한 일, 이 센티미터 더 크게 잘라줄 겁니다. 이제 이 끝부분이 마감선이 되잖아요. 근데 마감선이 이런 식으로 되면 너무 지저분하니까 이제 마감선이 되는 부분을 접어서 붙여줄 거예요. 본드로 붙여줄 겁니다. 일단 본드 붙이기 전에 주의할 점은 본드를 너무 많이 바르면 천 사이로 본드가 올라오기 때문에 굉장히 지저분해질 거예요. 그래서 아주 얇게만 발라줍니다. 코너가 되는 부분을 잘라주면 접어서 마감선을 할 수 있겠죠.
자, 이렇게 만들면 이 부분을 이렇게 붙여서 커스텀이 될 거예요. 반대편도 해서 묶을 수 있게 그렇게 커스텀을 할 겁니다. 그럼 이제 다른 한쪽도 똑같은 방법으로 자, 이렇게 작업 준비가 끝났고요. 모양을 본따 놨잖아요. 여기 또 본드를 바를 겁니다. 본드를 얇게 아까 본뜬 모양만큼 본드를 바릅니다. 그래서 신발 본드 칠을 하고 이거를 하루 말릴 거예요. 그 다음에 손수건도 절대 두껍게 칠하시면 안 됩니다. 두껍게 칠하면 반대편으로 본드가 묻어나오기 때문에 두껍게 칠하면 안 됩니다. 반다나도 마찬가지로 하루 동안 말릴 겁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작업하고 내일 작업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본드 칠한 걸 이제 하루 정도 말려줬고요. 이대로 하면 너무 두꺼운 반다나가 되, 되기 때문에 이거를 한번 접어서 바느질을 해줄 거예요. 여기다 또 본드 칠을 하면 너무 뻣뻣하고 자연스럽지가 않기 때문에 여기다가 이제 바느질을 해줄 건데 자연스럽게 구겨질 수 있게 두 군데 정도 바느질을 해줄 거거든요. 여러분들은 바느질을 언제 해보셨는지 모르겠는데 저는 군대 이후로 처음입니다. 이렇게 네 개를 다 만들어 주고요. 이제 신발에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본드 칠한 부분, 본드 칠한 게 하루 말려서 조금 말랐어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본드 칠한 부분이 이렇게 말라있죠. 이거 두 개를 본뜬 모양에 맞춰서 붙여줍니다. 이렇게 붙이면 끈적끈적하니 포스트잇 붙이는 것처럼 붙을 거예요. 울지 않게 최대한 내가 처음에 만든 모양에 맞춰서 이렇게 꾹꾹 눌러서 잘 붙여주고, 이제 이걸 접착력을 높이기 위해서 열을 가해줍니다.
이렇게 열을 가해주면 본드가 녹으면서 다시 접착이 될 거예요. 꾹꾹 눌러주면서 열풍기나 집에 계시면 드라이기로 붙여주시면 돼요. 이렇게 묶어주는 커스텀으로 완성할 거거든요. 다른 신발도 마찬가지로 같이 해줍니다. 이렇게 완성을 했어요. 여기다가 뭘 할 거냐면 열풍기로 본드를 녹여줬잖아요. 좀 더 열을 가해서 미니 다림질로 좀 더 확실히 붙을 수 있게 하겠습니다. 근데 다림질을 바로 직접 이렇게 할 게 아니고요. 다림질을 바로 직접 이 천이 하면 이 천이 녹을 거니까 위에 천을 하나 덧대서 열만 전달할 수 있게 그렇게 할 거예요. 이 다림질을 해주면서 냅킨 아트 한 부분 있죠? 여기도 같이 다림질을 해줍니다. 다림질까지 다 했고요. 두 번의 더 공정이 남았거든요. 하나는 여기에 약간 마감이 좀 안 이쁜 부분을 단추로 붙여줄 거고요. 냅킨 아트로 붙인 하트 문양을 좀 더 내구력을 높여주게 바니쉬란 걸 발라줄 거거든요. 그 두 가지 공정이 남았는데 단추는 흰색이 이쁠 것 같아서 흰색으로 붙여줄 거예요. 바느질을 이렇게 하게 될 줄 몰랐네요. 가죽까지 바느질을 할 줄 알았으면 골무를 살 걸 그랬는데 골무를 안 사오는 바람에 큰일 났네요. 이렇게 단추까지 다 붙여줬어요. 이제 마지막 작업인데 이 냅킨 아트를 한 곳에 아무래도 본드를 붙였기 때문에 때를 좀 많이 탈 거라서 때를 좀 덜 타고 보존력을 높일 바니쉬라는 걸 바를 겁니다. 바니쉬가 코팅제 비슷한 건데 두껍게 말고 아주 얇게 조금만 발라줍니다. 아주 얇게. 바니쉬를 바른 다음엔 최소 하루 삼 일까지 말려줘야 되거든요. 이제 신발끈을 묶고 완성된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검은색이 어울릴 것 같아서 검은색을 골랐어요. 완성된 신발을 곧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신발이 이렇게 완성됐습니다. 신발끈을 흰색으로 해도 이쁠 것 같고, 일단 이거 작업하는데 사실은 반다나 커스텀은 처음이 아니거든요. 근데 첫 번째는 좀 잘 안 된 거라서 아마 안 올릴 것 같고요. 반다나 커스텀이 보기에 간단해 보일지 몰라도 생각보다 본드 칠하는 거, 기다리는 거, 반다나 길이 조절하는 거, 모양 따는 게 그렇게 만만히 쉬운 건 아니에요. 저도 한번 실패하고 나서 깨달은 게 몇 개 있어가지고 이렇게 작업을 했고요. 처음으로 냅킨 아트를 신발에 이렇게 적용을 해봤는데 잘 나와요.
내구성은 괜찮다고 하는데 그 컷까지는 잘 모르겠고 작은 걸 붙여봤는데 다음에 혹시나 냅킨 아트를 또 커스텀하게 되면 큰 거를 한번 붙여볼 생각입니다. 신발 커스텀은 이렇게 끝났고요. 어, 이거 이제 주인한테 보내줘야죠. 여기까지 골든구스 반다나 커스텀을 해봤습니다.